자, 날짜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오월 이십이일 엊그제 게시해드린 영상에서 웨이브코인 다뤄드렸죠. 영상에서 이천이백칠십 원에 잡아드렸어요. 얼마까지 쏜다고? 분명히 그려드렸죠. 삼천 원 초반대까지 단기적으로 쏴줄 가능성 매우 높다. 강조해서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지금 웨이브 어떻게 되고 있어요? 이천팔백 원 좀 넘었죠. 이미 많은 폭의 상승해 주었고 지금도 추가적인 상승 계속 이어갈 가능성 매우 높은 상황이에요. 지금 대부분 코인들 다 하락하고 있죠. 근데 그 와중에 혼자 상승 크게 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런 코인들 골라 사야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엊그제 제 영상만 보고 따라오셨어도 벌써 약 이십오 퍼센트 수익은 먹고 가는 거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무슨 신도 아니고 그리고 세력도 아니고 이걸 제가 어떻게 알고 상승할 줄 알고 말씀을 드렸겠나요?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상승을 앞둔 코인들은 꼭 그 단서를 남기게 되어 있고 이러한 단서를 잘 파악해서 제때 매수하고 매도하기를 반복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당연히 개인의 입장에서는 전문가도 아니고 이런 것들을 잘 파악을 못하죠. 그러다 보니까 괜히 돈 내고 각종 사기 코인 유튜버들에게 낚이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절대 그렇게 사기 당하시면 안 돼요. 사기 코인 적발대에서는 이러한 여러분들 사기 막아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코인 연구해서 모든 타점까지 공유해드리며 백 퍼센트 무료로 일절 어떠한 비용도 요구하지 않고 여러분들 신상정보 또한 당연히 요구하지 않아요. 다만 들어와서 제 관점 구경만 해보시고 참고해 가시면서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라는 것이고, 그러니까 제발 비싼 돈 내고 유료방 들어가서 낚이지 마시고 실력도 없는 사람들에게, 그게 바로 사기인 거죠. 제발 안전한 투자 이어가시기 위해서라도 꼭 저 사기코인적발대 정보방으로 안전하게 들어와서 수익 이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 각종 사기꾼들에게 낚이지 마시라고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코인, 스테픈 코인이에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는데 스테픈도 웨이브 코인과 같이 단기적으로 크게 쏴줄 가능성 매우 높은 상황이에요. 자, 그러니까 집중해서 들으시길 바라고 일봉으로 먼저 보실게요. 스테픈은 현재 약 삼백팔십오 원 부근에 머물러 있죠. 그런데 해당 가격대는 작년 십이월 그리고 올해 일월 그리고 삼월까지 이렇게 꾸준히 매물대가 상당량 쌓여주면서 주요 지지대의 역할을 해주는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가격대에서 이 해당 구간을 하방으로 돌파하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은 높지 않아 보여요. 그런데 현재 차트를 자세히 볼 때, 자, 지난 오월 구일이죠. 이때부터 양봉이 꽂혀나와 주면서 서서히 고점과 저점 함께 높여주면서 상승의 흐름 나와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뿐만이 아니에요. 거래량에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제가 앞으로도 강조해서 계속 말씀드릴 거예요. 거래량이 없는 상승에 절대 웃지 말고 거래량이 없는 하락에 울지 마라 라는 말이에요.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는 움직임은 가짜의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그런데 현재 양봉 거래량 이렇게 상당량이 같이 나와 주었죠. 동시에 가격도 큰 폭으로 상승을 해 주었어요. 그런데 현재는 이 큰 상승폭 거의 다 토해내는 하락이 나와 주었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은 어떤가요? 안 빠져나갔어요. 즉, 이 하락분 가짜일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거죠. 때문에 정리하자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스테픈이 현재 위치한 가격대인 약 삼백팔십오 원 부분, 이 부분은 강력한 지지대 구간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의 가능성이 높지 않고, 동시에 현재 흐름 고점과 저점을 함께 높이는 상승의 흐름 나와 주었고, 동시에 양봉 거래량까지 쏟아나와 주면서 현재는 그 패턴이 유지되면서도 가격이 하락을 한 부분이기 때문에 매수의 적기다, 타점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단기적으로 다음 저항대인 약 사백사십 원 부근, 해당 부근까지의 단기적인 상승을 충분히 높은 가능성으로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이렇게만 돼도 약 십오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단기적으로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 지점부터예요. 만약에 스테픈이 해당 지점까지 상승 돌파해버린다? 그렇다면 바로 다음에 저항대는 오백이십 원 부근에 머물러 있어요. 보시다시피 오백이십 원 부근 굉장히 두터운 매물대 많이 쌓여 있어요. 사백사십 원 부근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이 사이 지점에는 그 어떠한 유의미한 저항대도 보이지 않죠. 즉 사백사십 원을 돌파해 주기만 한다면 단번에 오백이십 원까지 쏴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스테픈은 현재 굉장히 좋은 기회의 코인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건데, 만약에 이렇게 좋은 타점에서 잘 매수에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제때 팔아야 할 때 시장 상황 모니터링하면서 매도를 하지 못한다면은 전부 말짱 도루묵이죠. 그렇기에 저 사기코인 적발대에서는 이러한 모든 코인의 매수 및 매도 타점까지 실시간으로 백 퍼센트 무료 공유해드리면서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비싼 돈 내고 유료방 들어가서 돈 잃지 마시고 안전하게 저희 사기코인적발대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시장에 대한 감도 익히시고 안전한 수익 이어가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